네, 안녕하세요. 네, 프콘tv메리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어, 제가 오늘 그 뭐야, 이거 뭐야, 스마트 무빙 제가 깔았거든요. 제가 이제 적용하는 법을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스마트 무빙, 네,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스마트 무빙은 네, 스크립트 그걸로 깔았고요. 근데 이제 저도 <laughs> 이제 그 하는 이제 방법을 음, 이제 알고, 네, 터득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요, 어, 잠시만. 음, 이제 네, 스마트 무빙 이거 잠시 중단하고, 네, 스마트 무빙을 해볼게요. 이거는, 네, 어, 저희가 만든 맵인데요. 네, 요거 흰, 흰색 집을 코님이 지으셨어요. 네, 코님이 지으셨고, 제가 스마트 무빙을 네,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M자로 써져 있는 거는요, 여기 세트, 네, 이렇게 러닝 스피드라고 돼 있고요. 뭐 이렇게 하면은 게임 모드를 바꿀 수도 있고요. 좀비랑 이런 걸 만들 수 있습니다. 이라고 하면은 네, 그렇게 되고요. 일단 M은 포켓 에디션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F는 그 여우가 영어로 그 F부터 시작하는 에프오엑스인가? 네, 어쨌든 그렇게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얘가 여우 무빙이라는 뜻이에요. 네, 일단은 여우 무빙 이렇게 하면은 쭉 나가요, 앞으로. 쭉, 쭉 이렇게 쭉 나가고요. 여우 무빙을 계속 누르면은 하늘로 나는 것처럼, 음, 잠시만 렉이 많이 걸리네요. 네, 하늘로 나는 것처럼, 네, 그렇게 됩니다. 어, 나 여기 어디지? 나는 것처럼 되고요. 네, 일단은 네, 이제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여기 두 칸짜리에서 보면요. 일단 여기 G라는 버튼은 이렇게 세모를, 세모를 누르면서 이렇게 같이 하면 이렇게 스마트 무빙 두 칸짜리가 돼요. 세 칸이나 네 칸은 불가능할 것 같기도 하네요. 두 칸밖에 시도를 안 해봤거든요, 사실은. 해볼까? 네, 여기는 안 되네요. 오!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되겠다. 어, 타고 올라가면 되네요. 이런...
되네요. 그리고 X는 이거를 취소하는 거고요. G를 다시 누르고 이 네모라는 버튼은 매달리는 거. 매달리는 게 되고요. 누르고 D는요. 그냥 T를 누르면요. S 있어요. S는 이렇게, 어, 이렇게 점프를 S랑 여기 U도 있죠? 음, 튕겼네요. 이게 자주 튕기긴 해요, 진짜. 음, 자주 튕기긴 해요. 네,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이렇게 U랑 S는 슉 완전히 멀리 어, 완전 점프를 뭔가 강화력 있게 해주는 거고요. 여기 J, J랑 S, J는 이렇게 그냥 슈퍼 점프, J는 슈퍼 점프로 되는 거고요. 마지막 R은요. R은 그 런 할 때 R 그거고요. 그래서 얘, 얘를 누르면서 앞으로 가면 달리기가 됩니다. 지금 렉 걸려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달리기가 네, 돼요. 네, 네. 이렇게 했고요. 네. 오늘은 좀 빨리 끝났네요. 네, 저번에 탈출맵 할 때는 되게 많이 걸렸는데, 네. 일단은 네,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거고요. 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네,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